고퀄 꿀잼 병맛 무비 야매CG.
어쨌든 자, 오늘은 우리 저번 첫 생방송 시간에 했었던 이 그 원피스에 나오는 그 기어 세컨드 이렇게 빨갛게 됐다가 그 쇠로 변하는 그거를 그때 우감독님이 하셨나요? 그거 한번 만들어 달라고 저번 요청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려달라고 그거 한번 해보고, 무장색 폐기, 그래요. 어, 무장색, 무장색 폐기. 예, 그거, 그거, 그거 그때 안 해가지고 무장색 폐기. 사실 제가 원피스를 안 봤거든요, 여러분. 어쨌든 한번 해봅시다. 자, 어, 무장색 폐기를 한번 보고 와야겠죠, 여러분. 예, 무장색 폐기가, 어, 무장색 폐기 실사판. 음, 이거네. 원피스 실사판 기어 세컨. 오케이. 자, 어, 세컨 하면은 빨개졌다가 <coughs> 이렇게 은색깔로 되네요. 메탈 느낌? 네. 이거를 해봐야 되는데 과연 지금 만들 수가 있을지. 예. 이천십칠 버전, 어, 맞아. 좀 업데이트 다시 돼서 고쳐지기를, 네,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를 따야겠죠. 그냥 얘를 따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와서, 아니다. 지금 제가 녹화를 여기서부터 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와서, 아, 여기다. 훗! 이렇게 주먹을 꽉 쥐었을 때 빨갛게 해볼게요. 자, 어, 빨갛게? 일단은 따려면 로토 브러쉬, 그렇죠. 로토 브러쉬. 우리 정화님이 로토 브러쉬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로토 브러쉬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일단 컨트롤 D 하나 해서, 어, 뒷배경 하나 남겨놓고, 어, 잠시만요. 카톡이 계속 오고 있어가지고 카톡 알림을 끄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clears throat> 로토 브러쉬로 한번 따볼게요. 마스크로 따면은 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자, 어, 어, 영상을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거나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사람이 붓을 들고 있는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셔서 이렇게 보시고 컨트롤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브러쉬 크기가 커져요. 이걸로 우리가 딸 부분인, 어, 팔을 이렇게 따면 되겠죠. 이렇게 주먹을 닦고 손을 땄어요. 자, 이렇게 따졌죠, 여러분?
그리고, 어, 넘기시면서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아까는 없었는데 이렇게 회색깔에 또 작은 바가 생겼어요. 자, 이 바가 끝까지 갔을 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금 로딩이 좀 걸리네요. 이게 아마 제가 지금 포케이로 찍어가지고, 자, 이 회색 바를 넘어가면은 다시 풀립니다. 로토 브러쉬가. 네. 그래서 다시 또 따주셔야 돼요. 이렇게 주먹을. 그래서 크로마키로 하면 편한데, 어, 보통 여러분들 크로마키 녹색 천이 없으신 분들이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로토로 따고 있고요. 음, 혹은 그 컬러 체인지 뭐 이런 걸로 해서 <clears throat> 컬러 체인지 이런 걸로 해서 흰 색깔을 빼는 방법도 있겠죠. 일단은 roto brush를 한번 따볼게요. 지금 roto brush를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Alt를 누른 상태로 하면은 빨간 색깔 동그라미가 되죠. 마이너스 돼서 이렇게 해서, 음, 필요 없는 부분은 또 아이고 뭐야 지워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안 따졌네요. 여기도 이렇게 따고, 음, 컨트롤 누른 상태로 드래그 누른 상태로 자 이렇게 따고 이렇게 다 따주셔야 돼요. 네. 어, 회색바가 더 길어진다고? 진짜? 어, 진짜다! 와! 좋아요. 이런, 이런 꿀팁 감사하죠. 근데 멈추네. 야, 꿀팁. 우리가 같이 이렇게 배워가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나 진짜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 여러분 사랑해. 아, 진짜 실시간 방송하길 잘한 거예요. 예. 에펙 추천 사양은 제가 여러분, 어, 야매씨지가 <laughs> 야매겠습니까? 잘 모르니까 야매CG 아니겠습니까? 제가 하드웨어를 잘 모릅니다. 네. 그래서 그 우리 우키님이 가끔씩 사무실에 나와 계실 때는 우키님이 또 그런 사양을 많이 아세요. 그래서 어, 우키님이 오셨을 때 그때 한번 제가 코너스키 코너로 해서 어, 그 컴퓨터 사양 같은 거 한번 맞춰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네요. 어차피 손은 주먹쥐니까 이건 안 해도 되겠다. 자, 다 됐으면은 아까 우리 누가 꿀팁 주셨죠? 우리 팀플티비님 꿀팁 때문에 쉽게 빨리 끝났어요. 네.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티가 안 나는데 꺼보면 나오겠죠. 오, 안녕하세요, 프리미어 프로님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프리미어 프로시다. 와.
여기서부터 쓰면 되겠다. 여기서부터 뚜루루 뚜뚜, 어, 뚜뚜뚜, 어? 여기 좀 안 따졌다, 그죠? 안 따진 거는 또 들어가서 또 따야죠, 뭐. 여기가 조금 블러가 들어가서 잘 안 따졌다. 참 에펙은 좋으면서도 힘들죠, 그죠? 대충 따져 뭐. 우리 우리는 어, 빨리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보고 있으신 분이 너무 귀찮기 때문에, 아, 귀찮다 하기나 지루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 나가죠, 이래도. 자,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그 빨갛게 되는 거를. 어, 얘를 빨갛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죠? 어, 일단 유튜브 한번 가서 다시 보고 옵시다. 지금 보면은 약간 빨갛게 탄 듯한 느낌? 그리고 열이 나요, 열이. 자, 어, 일단 커브 값으로 빨갛게 만들어보죠. 커브. 스피드 높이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해서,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커브를 들고 와서 레드 값을 좀 줘볼까요? 이렇게 약간 비슷한 것 같죠? 예. 도깨비에서 이동욱이 먹으려고 했던 맥주 캔 가지고 오는 거 어떡하냐고 하셨는데, 제가 어 뭐지? 그걸 안 봐서 모르겠네요. 도깨비. 도깨비 그거 링크 같은 거나 혹시 몇 화에 나온지 알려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보고 한번 해보도록 거나 혹시 몇 화에 나온지 알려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감독님 거 원피스 영상 있어요? 그러면 왜 나한테 해달랬어? <laughs> 프로젝트 영상 있어요? 아, 영상 있으면은 아, 우감독님한테 해달래야지. 나한테 해달래. 나한테 없는 줄 알았지. 뭐 그래도 어쨌든 뭐 같이 해봅시다. 딱 이렇게 좀 비슷한 것 같죠? 예. 이렇게 하니까. 예. 네, 메일 밑으로 보내주세요. 메일 밑으로. 아, 메일 이쪽? 이쪽? 이쪽, 이쪽이네. 이쪽으로 메일로 보내주세요. 아, 속았어. 이거 있는지 몰랐네. 괜찮아요. 우리는. 어, 좀 탄 것 같다. 그죠? 예. 여기 또 잘 안 따졌네. 이거 또 따야겠다.
이렇게 안 따진 거 있으면 바로바로 따주고. 아, 뭐야, 프로젝트 파일, 프로젝트 영상이 있었잖아. 버퍼링 걸리세요. <clears throat> 나 비슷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자, 소리 안 들리신다는 분도 있네. 자, 일단은 어, 빨갛게 만들었어요. 빨갛게 만들었는데 그래서 흐빡 이렇게 돼야 되니까 마스크로 다시 얘를 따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팔에서부터 위로 올라오게. 버퍼링은 유튜브 상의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애플 애플 저거 또 왔네, 또 왔네. 차단. 음, 음, 음. 잠시만요. 어디 갔지? 이게 엑스프릿에서 유튜브 서버로 가는 동안에 렉이 걸렸나봐요. 다시 나온다고, 다시 된다고. 다 같이 버퍼링이 걸렸었나 보다. 음. 얘 왜 이래? 됐다. 자, 어, 다시, 어, 그러면 다시 들어왔으니까 다시 해볼게요. 왜 렉 걸렸지? 엑스프릿 때문인가? 자, 마스크로, 어, 패스 체크하고 페더 값 조금 늘린 다음에, 음, 한 다섯 프레임 뒤에서 얘를, 음, 마스크를 올려서 빨갛게 되게 하면 되겠죠. 네. 페더 값을 조금 늘려볼까? 음, 음, 음. 이거 pre-render가 안 돼가지고 갑자기 pre-render가 안 돼가지고 뭐 어쨌든 anyway, anyway. 자, 됐다고 치고, 네, 여러분 어떻게 만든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니까 완성된 영상 그렇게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어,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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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그거? <clears throat> 화질이 지금 안 좋아요? 음, 동시 송출이 돼서 그런가? 아니면 애프터 이펙트를 해서 그런가? 어, 조금 버퍼링이 걸리나 보다. 그렇죠. 연기가 나야 되죠. 연기. 연기 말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 비디오 코파일럿에 보면은, 어, 액션 이센셜 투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어, 다양한 그 효과라고 해야 되나? 영상들이 많거든요. 그 소스, 영상 소스. 그거에 보면 연기가 많이 있어요. 그거를 쓰시면 좋고, 없으시면은, 어, 유튜브에 스모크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그런 게. 그거 다운 받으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스모크. 이런 스모크 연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연기 소스를 들고 와야겠죠. 자, 연기 소스가 더 있나 한번 볼게요. 스모크 차지? 이건 아닌 것 같다. 그죠? 네. 지금 어? 고맙습니다. 오, 초콜릿 받았어요. <clears throat> 쭈쭈쭈. 어, 이 연기 좋다. 이 연기. 이 연기도 좋고, 이 연기도 좋고. 위스프는 아닌 것 같고, 스모크 공일이삼을 들고 와서 해볼게요. 자, 스모크를 들고 왔어요. 아, 프리미어 프로는 지금 이동욱 못 찾으셨다고. 음, 제가 도깨비를 한번 봐야겠네. 아, 이메일 지금 잘려서 보이는구나. 잠시만요. 이메일. 아까 제가 건드렸나 보다. 근데 어차피 다 네이버 보이시면 뭐 네이버 닷컴인지 아실 거니까. 자, 연기를 들고 왔습니다. 연기를 들고 와서, 음, 이렇게, 어, 놓으면 되겠죠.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오늘따라 렉 걸리네요. 뭔가. 도깨비. 여러분 도깨비 재밌나요? 도깨비 저 안 봐가지고.
렉 걸린다. 나도 지금 컴퓨터가 어, 좀 뭔가 안 좋네요. 아까 우리 처음 시작하자마자 뭔가 그 시기 어 뭐지? 아까 에펙 꺼지, 꺼졌네. 자, 어, opacity에서 이, 이렇게 영 퍼센트 되게 하면 되겠죠. 자를게요. 필요 없으니까 앞에는. 촤, 이렇게 되게. 어, 오케이. 이 모션 블러를 조금 주면 더 좋을 것 같네. 블러 표시 넣어서. 오, 된 것 같아. 손이 좀 부품. 손이 좀 부풀어야 돼요? 아, 음, 내가 만화를 안 봐가지고. 우감독님 거는 안 부푸는 것 같던데 그냥 빨갛게 되던데. 그냥 손이 이렇게 붕붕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붕붕. 만화에서는 이렇게 붕 부푸는 그런 게 있나 보다. 음. 그리고 어, 이거 다 했으면 이제 그거 할 차례네. 어, 이제 쇠가 되네요. 쇠가. 쇠가 되려면은 이제 어떻게 될까? 음, 일단은 얘를 하나 자르고, 아니다. 여기서 한번 제가 팔을 이렇게 할 거거든요. 요때 다시, 어, 쇠가 돼야 되니까, 어, 음, 보자. 요렇게 다시 잘라서 얘의 커브 값을 이번에, 어, 그레이 계열로 가야겠네요. 그레이 계열로 은색깔이 되게. 자, 일단 커브를 다 지울게요. 커브를 지워서 다시 손이 되게 하고, 여기 점 이거 표시 누르면은, 음, 어, 안 되네. 어, 귀찮아서 안 할 거예요. <laughs> 우리는 빨리 끝내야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 T. 어, 뭐야. 아, 얘를 어떻게 복사하지?
자, 어, 연기도 없애고, 네. 씨씨 플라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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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스틱 한번 해볼까요? 나 그냥 뭐지? 그냥 회색깔로 만들어서 이렇게 뭐지? 돌리려고 했는데 플라스틱? 나 플라스틱 안 해봐가지고. 플라스틱, 플라스틱, S, 플라스틱, 씨씨 플라스틱. 어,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십삼만 원 해놓고 열네 팔만 원 시간이
어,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laughs> 플라스틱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여러분 그냥 제가 한번 생각나는 대로 해볼게요. 제가 원래 공부를 안 하고 오기 때문에, 예, 죄송합니다. 원래 이런 학생입니다. 제가 공부를 안 하는 선생 학생입니다. 그냥 hue saturation으로 얘를, 어, 채도를 낮추고, 어? 뭐야? 왜 안 되지? 채도가 안 그거 되지? 왜? 안 켰구나. 다시, 다시 플라스틱 해보자. 플라스틱. 눈을 안 켰구나 내가. 플라스틱 해봅시다. 뭐 이런 애들 저런 애들 있는 거지. 플라스틱?
아, 진짜요?
어, 뭔가 플라스틱 뭐지? 플라스틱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땡기는 그냥
어! 야, 그냥 플라스틱으로 할걸. 플라스틱으로 할걸. 플라스틱 하니까 뭔가, 뭔가 느낌이 있네.
작곡가들이
아, 근데 약간 회색깔 느낌이 안 들긴 한다. 그래서, 어, 커브?
그런
비닐장갑. <laughs> 비닐장갑 같다고. 잠시만. Hue, hue 한번, hue 한번 더 켜보자. Hue. 아, 이번 거는 따로 클립 잘라서 못 올리겠네요, 여러분. 이거 너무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회색깔로 줄인 다음에, 어, 어, 다시 플러스 나중에 커브 값을 이렇게 조금 주면은 메탈 느낌 들지 않아요? 메탈? 이, 이 좀 괜찮지 않아요? 이거 내가 처음, 내가 오늘 생각해온 건 약간 이 느낌이었거든? 플라스틱은, 씨씨 플라스틱은 제가, 어, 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씨씨 플라스틱도 처음 들어봤어요. 독학을 십 년을 한 사람이라 십 년 동안 독학할 때 혼자서 하다 보니까 제가 모든 메뉴를 알지는 못합니다. 왜 야매시지겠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메탈 느낌 들죠? 이렇게 하니까. 이게, 어, 흑백 사진 아니냐고. <laughs> 흑백 사진. 흑백 사진 노래를 부르고 싶네, 갑자기. 밀가루 묻힌 손. 여기다 플라스틱을 넣어볼까, 그러면? 플라스틱? 아까 그 플라스틱 넣으니까 조금 비닐장갑처럼 느낌 들던데. 어, 근데 플라스틱을 내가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Softness? 어, 어, 없어졌다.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예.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짠, 짠. 이것도 마스크 따야겠네요. 그러면, 음, 우리가 마스크를 이미 따놨었죠. 어, 마스크 페더 값을 들고 와서 요것만 들고 오면 되겠네요, 그대로. 어, 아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웠다, 내가 모르고. 헉! 어떡하지? 돌려, 돌려야 되나? 아닌데. 아, 여기서, 어, 또 얘를, 아니다. 다시 얘를 올리면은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냥. 무장색이 검은색에 가깝다고. 어, 나는 우감독 거, 우감독님 거밖에 안 봐가지고 이게 팔이 메탈로 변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거 보면 메탈 느낌이야. 그래서 사실 제가 만화를 안 봤습니다, 여러분. 네, 만화를 안 봤습니다. 전 만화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뭐 어쨌든 비슷한 것 같네. 좋았어. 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프리뷰 렌더가 안 되기 때문에, 네, 지금 그냥 재생해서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자, 오늘 패왕색, 패왕색 폐기 맞습니까 이거? 무장색, 아, 무장색 폐기, 패왕색이래. 패왕색은 현아구나. 무장색 폐기를 해봤습니다. 무장색 폐기. 자, 무장색 폐기 완료, 저장 끝.
고퀄 꿀잼 병맛 무비 야매CG.